어릴 때 그러지 않았나?
난 이 동네 처음 왔어.
여기 번화가, 여기 하나 광교쪽. 여기 누가 하나 아래 상현영 거기 어마어마한 번화가. 김현종 교사, 요 아래 상현영 거기가 번화하지?
아파트가 조금 나 신혼여행 가면 보고 같아.
아니 오늘은 김덕자 강수지는 둘째치고 떡 대신 꿀떡이라고.
아니 모자 쓰고 이거 뭐야?
이거 누구누구 왔어? 아까 엘리베이터 한꺼번에 나가나 누가 왔는지 모르겠어.
유명세.
이명철 목사만 1년 만이라고 나한테 누구누구 왔어? 아까 한꺼번에 내려가서 나 들어올 시간에.
글쎄요.
나 스타 8명이라서 5시 반에 마치려고 그랬는데 당연히 안 오지.
나 안 왔어. 강영주 목사님도 온다.
당연.
금식 기도한대.
그런 애들 욕할 수 있어? 욕 안 하네? 설교자 아니면은 나머지는, 설교자가 아니면 나머지는 자기가 딴 데 병원 가서 먹을 수 있는 거야.
그래.
설교자는
왔다 갔다 한다. 가만히 있어봐. 스톱.
예? 이거 동영상이야.
아, 그래?
예. 동영상 사진 찍을까요?
여기 지금 홍성일 목사 오늘까지 한 6번 왔을 거야.
사진 찍.
이쁘다.
사진 찍으면 이렇게 찍어.
<laughs> 응.
나게 하면 되겠다. 해외여행 누구일까요? H 목사, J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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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, J, C
어쩌면 이래. 다정하게.
영어로 H 목사 and J 선교사.
다정. 너무 웃긴다. 뭐 찍어. 오, 이쁘다.
오.